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의 외형입니다. 영천 시내와 5분 거리에 위치한 도심 속 고급 주택입니다. 전원주택 4동이 나란히 이웃하며 점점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내마당 안에 주차도 여러 대 가능하며 마당엔 수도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넓은 대지 면적 555제곱미터에 건면적 99제곱미터로 구성되며 실사용 면적은 38평입니다. 용도는 계획관리, 성장관리 계획구역이며 통나무와 고급 자재로 건축된 고급주택입니다. 매매가격 4억 8천만원입니다. 통나무로 건축된 주택이라 견고함이 좋고 다른 주택과의 차별성도 뛰어납니다. 도심 속에 있으나 숲속의 별장 같은 눈치가 느껴지는 주택입니다. 주택은 남향으로 건축되었으며 앞이 막힘없이 훤히 트였습니다. 주택의 현관입니다. 대형 신발장과 삼연동 중문이 설치되었습니다. 거실에는 에너지 효율 1등급인 살라만더 독일 시스템 창호를 설치하였습니다. 천고가 높아 샹들리에를 설치하니 호텔처럼 고급진 인테리어가 되었습니다. 거실창과 맞통풍되는 창문이 나 있으며 어느 쪽으로든 햇살이 잘 들어옵니다.
주방입니다. 후드와 싱크대는 하츠 제품, 인덕션은 쿠쿠가 설치되었습니다. 조리 공간이 크고 넓어 주방이라는데 전혀 불편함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서양식 다이닝룸이 마련되어 대형 식탁을 두고 쓰기 좋습니다. 주방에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분위기 좋은 다이닝을 즐기면 되겠습니다. 안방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 방향으로 유리창이 나 있어 개방감이 좋고 햇살도 아주 잘 들어옵니다. 안방의 천장도 높게 건축되어 화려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로 맞은편엔 두 번째 방이 구성됩니다. 이 방도 사이즈가 부족함이 없고 내부가 환한 큰 방입니다. 안방 사이에 첫 번째 욕실입니다. 욕조와 해바라기 수전이 설치되었으며 대리석 타일로 고급스러운 욕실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목조 계단을 올라 복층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큰 방 한 개로 구성된 다락방식 형태이며 잠을 자는 방으로 쓰는데 전혀 문제없습니다. 다락방이지만 채광도 아주 좋고 높이감도 있어 불편함도 덜합니다. 다시 1층으로 내려오면 주방 옆으로 세탁실이 구성됩니다.
선반을 짜놓고 다용도실처럼 수납 공간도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위치한 두 번째 욕실은 마당과도 바로 연결된 문이 있습니다. 텃밭 일 하다 바로 들어와서 씻기 좋고 급한 일 볼 때도 용이하겠습니다. 계절마다 해가 뜨고 지는 시간까지 고려하여 건축되어 샤시에 큰 돈을 들였습니다. 겨울엔 이중보온으로 더욱 따뜻하며 여름엔 시원한 바람이 온 집안을 휘감습니다. 영천 시내와 가까워 위치도 아주 좋지만 건축비도 상당히 들은 고급주택입니다. 요즘 들어 쉽게 보기 힘든 통나무집이며 튼튼하고 건강한 통원목을 사용하셨습니다. 내부는 새집이라 따로 손볼 데도 전혀 없고 즉시 입주 가능한 상태입니다. 대지 168평에 건평 30평이며 내외부 최고급 자재만 사용한 고급주택입니다. 본 주택은 대구에서 차량 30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65분, 경주 25분 거리에 자리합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054-338-1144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